졸고 있는 신, 김규화. 하느님은 요즘 계속 졸고 계신다. 눈을 뜨고 맑고 깊게 사물을 가늠해 볼 여유가 없다. 옛날엔 단지 밤에만 주무셨다. 주무실 동안에는 풀벌레까지도 함께 잠들어 꿈꾸었고 자신도 흥건히 꿈속에 빠져들 수 있었다. 어쩌다 마른 기침 소리만 내어도 아주 잠에 골아떨어진 땅속의 두더지와 아슬한 가지 끝에서 숙면하던 날짐승까지도 흠칫 놀라 눈을 떴다. 나도 그때 깨어나 일어났다가 다시 잠들어야 했다. 그때는 생물들이 한결같이 하느님 편이어서 그를 극진히 보살폈다. 요즘은 너무 변괴스러운 일이 많아 한밤에도 잠자리를 펴지 못하고 천상에서 안절부절 못하는 노인. 하느님이 한낮에도 졸고 있는 이상 우리는 모두 불면증으로 고생하게 된다.